우리 교회가 전례 없이 어, 백 일 동안 한마음 백 일 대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낮에도 기도하고 또 전도하고 또 이모로 저모로 가정의 예배를 회복하고 또 전도하며 기도하며 봉사하며 섬기는 모든 일들 가운데 성도들이 힘껏 동참하시고 함께해 주셔서 어, 백 일 대장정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참하신 모든 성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이 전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내게 됨으로 인하여서 맥추 감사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는데, 이 감사의 예배가 어, 처음 맥추절이 시작되었던 그런 부분하고는 약간 다른 면이 있지 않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는 전반기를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것을 감사하고 또 하반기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절기로 지키는 맥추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날과 절기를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이라든지 또 해의 첫날, 또 달의 첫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고, 뿐만 아니라 절기를 중요하게 여겨서 그 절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갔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하게 여겼던 그 절기들이 유월절, 또 맥추절, 초막절, 수장절 이렇게 삼 대 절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그 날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첫날, 첫 것, 그리고 안식일. 안식일도 물론 첫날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 주의 첫날의 의미, 한 해의 첫날의 의미, 또 한 달의 첫날의 의미, 그 월삭의 의미가 있죠. 이런 의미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 날마다 또 그 절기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필요한 은혜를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절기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맥추절을 맞았는데요. 이 맥추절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요즘에 우리가 밀을 수확하고 보리를 수확하고 뭐 그런 그 농경 문화에 계신 분도 계십니다만은 어 대다수 도시에 계신 분들은 이런 농경 문화에 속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맥추절이 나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우리가 전반기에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또 하반기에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처음 맥추절이 제정되고 진행되었을 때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맥추절이 지켜졌는가를 먼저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가장 먼저는 첫 곡식을 수확하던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밀을 수확하고 보리를 수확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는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을 기르고 소를 기르는 그런 유목민으로 떠돌아다니는 그런 삶을 살게 됐는데, 나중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됨으로 인해서 그들이 정착을 하게 됩니다. 정착을 하게 되고 농경 문화에 이제 익숙하게 되어서 추수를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추수를 하고 난 이후에 감사의 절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 종교력으로는 보면 어, 일월이 유월절이 있습니다. 일월 달에 유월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일월 달에 뭐가 있습니까? 새해를 맞는 뭐 새해 첫 주일이 있고 뭐 송구영신이 있고 설날이 있고 뭐 그런 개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월에 유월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방하셨다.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하셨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일월이긴 합니다만은 태양력으로 하면 삼월입니다. 그들은 그러니까 삼월에 일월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칠 주를 지난 다음에 그들이 이제 첫 해를 시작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칠 주를 지난 다음에 이제 맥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삼월에서 이제 칠 주를 지나면 오십 일이 지나게 되는 그 시기인데, 보통 이제 유월 중에 이제 그런 행사를 치르게 되는 것이죠. 맥추절을 이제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곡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하는 절기로 맥추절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나중에는 처음에는 이제 첫 곡식을 수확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맥추의 감사의 의미로 드리게 됐는데, 이제 조금 지난 후에는 이 맥추절의 의미가 좀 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달라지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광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유월절 이후에 오십 일이 지난 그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 해서 나중에는 어, 보리를 수확하고 밀을 수확하는 그런 수확의 의미를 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율법을 주셨다. 그래서 율법 수여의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율법을 가진 민족이 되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맥추절을 어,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아는 바와 같이 이 오순절에는 성령의 강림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성령이 강림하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어, 교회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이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순절은 성령 강림절의 의미로, 교회의 첫 생일의 의미로 이제 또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맥추절을 절기로 지키는데 처음에는 곡식을 수확해서 첫 곡식을 수확해서 첫 열매를 드리는 모습으로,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 율법을 받은 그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맥추절을 지키고요. 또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교회가 생기게 됐고 교회의 생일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의 의미를 담아서 맥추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떻, 어떻습니까? 성령 강림절 따로 있고 맥추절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성령 강림절은 그 날수를 계산해서 오십 일이 되면 성령 강림주일을 지킵니다. 성령이 오순절에 오셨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십 일째 되는 그 주간에 성령 강림주일로 지키고요. 그리고 맥추절은 이 전반기를 하나님 앞에 다 보낸 시점에서 감사함으로, 전반기에 대한 감사, 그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어서 요즘에는 성령 강림주일과 맥추절을 이렇게 좀 따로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주일이 좀 빨리 오고 그 다음에 맥추절이 오는 이제 그런 의미로 우리가 맥추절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맥추절이 지켜졌을 때에는 이스라엘의 중요한 절기가 삼 대 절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삼 대 절기는 항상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절기를 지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명절이 되면 이 절기는 명절의 의미가 있고 축제의 의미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절이 되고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성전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고향으로 가죠. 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가죠. 우리는 뭐 새해를 맞거나 뭐 추석을 맞거나 명절을 맞이하면 부모님이 계신 명절로 갑니다. 어, 고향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갑니다. 성전이 있는 곳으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이는 절기가 바로 이 삼 대 절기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사실 이 맥추절, 지금 이 시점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농번기입니다. 굉장히 분주하고 바쁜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유월절 한 해의 첫 출발이라든지 또 추수감사절, 모든 곡식을 다 수확하고 난 이후에 감사의 절기를 지낼 때는 일주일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사의 절기를 지켰어요. 그런데 이 맥추절은 하루를 지킵니다. 하루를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칠칠절, 칠칠절은 그러니까 유월절부터 칠 주를 지난 다음에 안식일을 일곱 번 보낸 다음에 이제 칠칠절을 맞게 되잖아요. 칠칠절을 하면 사십구 일이 되고 그 다음 날이 오순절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식일, 그 다음 날 오순절, 맥추절, 이렇게 이틀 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특별히 먼 곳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삼 일 동안도 이렇게 허락을 한 예가 있었는데, 주로 그러니까 오순절 하루, 그 앞에 안식일을 끼워서 이틀, 멀리서 온 사람들은 피치 못하게 삼 일 이렇게 어, 제사도 드리고 맥추절의 행사를 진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삶이 바쁘고 농번기고 아무리 우리의 삶이 분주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정을 봐주시기도 합니다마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에는 예외가 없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맥추절을 지킬 때에 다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는 무교병으로 드립니다. 무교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않는, 그러니까 이 부풀게 하는 그 이스트를 넣지 않는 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누룩은 많은 부분에서 죄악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는 누룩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그런데 이 맥추절에 예배를 할 때는, 제사를 할 때는 누룩을 넣도록 했습니다. 누룩의 특성이 뭐죠? 부풀어 오르는 겁니다. 누룩을 넣으면은 부풀어 오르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룩을 넣고 부풀어 올라서 맛있는 빵이 될 때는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릴 때만 누룩을 넣도록 했어요. 맛있는 빵을, 이 화목제는 다른 모든 제사들은 하나님 앞에 다 태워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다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화목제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부분도 있고 제사장에게 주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가족과 이웃이 함께 먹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주로 잔치 때 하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부분의 제사가 화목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특별한 경우에 뭐 죄를 용서함을 받는 속죄제를 드리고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함께 음식을 먹고 마시고 나눌 수 있도록 화목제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 맥추절의 제사는요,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가족과 이웃과 함께 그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교제하고 파티를 여는 것이 바로 맥추절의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이 맥추절이 오순절이 됐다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성령 강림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성령 강림에 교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누룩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성장하고 부흥할 것을 또 예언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화목제의 의미로서 음식을 나누고 이웃과 함께하고 늘 사랑과 감사와 평강과 축제가 있는 그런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올려질 것을 말씀하고요. 또 누룩을 넣는 빵처럼 부풀어 오르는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의미를 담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첫 곡식을 수확을 해서 이들은 첫 곡식을 수확하면 자신들이 먼저 먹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립니다. 우리가 어, 가정에서 식사 예절을 교육받을 때도 어른들에게 먼저 드시라고 이렇게 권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먼저 드세요. 어머니 먼저 드세요. 이것이 가정교육이 제대로 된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방법이잖아요. 근데 어린아이들 보면 그냥 무조건 맛있는 거 있으면 자기들이 다 먹고 하는 것은 옛날 같으면 그건 큰일 날 일입니다. 요즘에는 뭐 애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알아서 할 때가 있지만은 어른 먼저 드시는 것이 맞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의 어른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곡식을 수확을 해도 하나님께 가장 먼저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나서야 가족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나님을 그 공동체에, 그 가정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최고의 어른으로, 최고의 신으로 인정하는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절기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맥추절을 지켜나가게 됐고, 이렇게 맥추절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애굽의 종살이를 할 때는요, 애굽 땅이 비옥한 땅이기 때문에 풍성한 수확을 했습니다. 그런데 종들은 아무리 풍성하게 거두어도 자기 것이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거둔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다 애굽 사람들, 주인들이 다 가져가 버려요. 종살이의 의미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곡식을 소출하는데 다 자기 거예요. 네. 옛날에는 많이 거둬도 다 뺏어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자유인으로 곡식을 수확을 했는데 다 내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손으로 수고하고 여러분이 손으로 수고한 것을 여러분이 누리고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만약에 많은 것을 거둔다고 했는데 몸이 건강하지 못해서 다 병원으로 들어가 버린다면 그건 내 것이 아니잖아요. 또 우리가 어떤 식민 지배하에 있어서 과거에처럼 일본이 다 수탈을 해간다든지 그러면 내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내 것이 되지 못한 그런 상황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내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 흘리는 것을 내가 누릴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본적이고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냐. 하지만 당연하지 못한 일이 이 세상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장 기본적인 축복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속하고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얽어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좀 귀찮은 명령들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이런 명령들을 내리셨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부모가 우리에게 뭔가를 이야기를 하면 어렸을 때는 순종을 잘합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자기 생각들이 생겨요. 꼭 엄마 말대로 해야 돼? 꼭 아빠 말대로 해야 돼? 자기 생각이 더 앞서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녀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부모의 살아온 삶의 결과물이에요. 좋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부모가 나쁜 일 시키지 않아요. 부모가 좋은 것을 시킵니다. 그런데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그것보다도 자기 생각을 더 강조하게 돼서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는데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만날 때 내 발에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을 벗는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이 땅을 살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미에서의 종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종의 개념 가운데서요, 어, 충분히 종에서 해방이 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인과 함께 사는 것이 너무 좋고 행복하니 이 집에서 영원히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고 그 집 대문에다가 귀를 뚫는 거예요. 그리고 귀고리를 찹니다. 나는 이 집에 자발적인 이 집을 사랑함으로 종이 되겠습니다 하는 의미로 귀고리를 했어요. 옛날에는 그 집 대문에다 문을 뚫고요. 사실 우리가 부부의 관계를 맺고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결혼을 하게 되는 것은요, 서로에게 종이 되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종이 되는 거예요. 혼자 자유롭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랑하기 때문에 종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남편을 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아내를 섬기는 거예요. 이런 의미로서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우리를 좋게 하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말씀하시면 아, 이건 나에게 좋은 것이다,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생각이 앞서면요, 순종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런 말씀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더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손으로 수고한 것을 먹게 하시고요, 그리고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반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복을 거두어 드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 거두어 드려야 될 사람도 있을 줄로 압니다. 하나님, 저희가 전반기에 씨앗을 많이 심었습니다. 전반기에 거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하반기에는 꼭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채소 같은 경우는 심으면 그냥 금방 이렇게 수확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일 년 농사를 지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전반기에 하나님 많은 씨앗을 심었습니다. 하반기에는 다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의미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전반기에 어떤 은혜로 여러분과 함께 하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것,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무거운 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우리의 즐거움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위입니까? 또 전반기에 하나님께서 복주심으로 많은 걸 거두셨습니까? 아니면 심고 아직 거두지 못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거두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내가 수확한 것, 내 손으로 수고한 것을 먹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상에 보면은 교회는 또 하나님은 뭔가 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으신 분 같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뭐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뭐 이렇게 늘 요구하시는 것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인터넷상에 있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걸 하라 저걸 하라 절기를 지켜라 뭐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려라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 아니에요. 누구를 위한 겁니까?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은 자발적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것을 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께서 복 주실 그런 부분들을 누리게 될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왜 그렇게 부족한 점이 많으신가? 그 부족한 점이 많은 그 하나님 우리가 왜 믿어야 되는가? 이렇게 갈등하는 사람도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전반기에 어떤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하반기에는 어떤 복을 하나님이 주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여러분의 산업에 많은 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과 은혜를 예비하셨고, 처음에는 우리가 뭔가 수확을 했기 때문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성도로서의 감사하고, 그리고 교회의 생일이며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심고 많은 것을 거두게 하시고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게 하시며 또 많은 복 주실 것들을 인해서 또한 감사하는 우리들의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나온 날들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 은혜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하는 그런 풍성한 감사가 있는 맥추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